신상 윙크백 쇼에 어서와! 신상 윙크백 쇼룸에 온 걸 환영해! 요즘 제일 핫한 패션템이 뭔지 알아? 최신상 패션 핫템을 보여줄게. 최신상 패션 핫템. 짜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윙크백 미니. 작고 깜찍한 윙크백 미니. 초미니 핸드백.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미니 핸드백. 개성 넘치는 윙크백 미니를 고를 수 있어. 사랑스럽고 독특한 6가지 스타일링. 오늘 너의 기분에 맞게 골라봐. 지퍼를 열면 눈이 움직여. 그럼 한번 미니백을 만나볼까? 운이 좋으면 곱창 밴드가 숨어있을지도 몰라. 윙크백 하나만 들어도 스타일 완성. 다른 윙크백에 걸어도 오케이. 고리로 두 개를 연결할 수도 있어. 두 개 윙크백을 하나로 오늘의 OOTD 완성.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미니 핸드백. 패셔니스타를 위한 새로운 필수템이 곧 나올 거야. 넌 뭐가 맘에 들어?